이거 마시면 구독하는 거다. 구독해주세요! 아, 나 그런 걸 못하겠어. 내가 진짜 못하는 게 있는데, 일단 나는 남자친구를 이때까지 사귀면서 남자친구랑 밀당이라는 걸 해본 적이 없다? 그래서 난 밀당을 할 줄을 몰라. 근데 누가 그러더라고. 어떤 시청자가 그러더라고. 약간 도도한 컨셉을 잡으려면 밀당을 잘해야 된다 그러더라고. 근데 내가 밀당을 해본 적이 없어서 어떻게 하는지 몰라. 밀당 안 하면 어떻게 사귀어요? 밀당 안 하고 왜 못 사귀어? 밀당을 꼭 해야 돼요? 그럼 밀기만 하나요? <laughs> 벼랑 끝까지 밀어버리나요? 아니야. 난 되게 솔직하게 얘기해. 그, 그러니까 밀당 없이 그냥 나는 내 감정을 되게 솔직하게 얘기하는 편이에요. 좋으면 좋다고 하고 싫으면 싫다고. 야, 너 이거 막 이거는 되게 별로였는데 이건 너무 좋아. 이렇게 얘기하는. 아, 연애하고 싶다. 아, 연애하고 싶다. 카톡 대답 빨리 해주겠네. 좋긴 하겠다. 그러니까 카톡 대답을 막 일 분에 한 번씩 막 계속하고 막 이러는 건 아닌데 그냥 보면 바로 해요. 내가 핸드폰을 이렇게 보고 있을 때 카톡이 오면 바로 하고, 내가 핸드폰을 딴 방에 냅두고 있을 때 카톡이 오면 바로 안 해. 보면 바로는 하는데 잘 안 봐요. <laughs> 근데 약간 그런 거 있어요. 내가 약간 핸드폰에 얽매인 사람이 아니라 가지고 핸드폰 어디 갔는지 모를 때가 더 많아. <laughs> 핸드폰이 어디 있는지 모를 때가 더 많아요. 이 집안에서, 이 좁아터진 집안에서 나는 핸드폰을 하루에 한 열 번씩 잊어버린다니까? 그때가 제일 힘들다. 언제가 제일 힘들면 핸드폰을 잊어버렸어. 근데 내가 하필 무음으로 해놨어. 그래서 다른, 제가 핸드폰이 두 개 있는데 다른 핸드폰으로 전화를 해도 어딘지 찾지 못할 때 열받아요. 집순이들의 특징이지. 그러니까 핸드폰을 많이 신경을 안 쓰고 사는 것 같아. 구라친다. 네가 좋은 사람이면 이십사 시간은커녕 이십사 초만에 할걸? 근데 나는 좀 그랬어. 나는 내가 이때까지 연애를 하면서 남자들한테, 그러니까 썸을 타는 남자들한테 그거를 되게 많이 들었었어. 내가 핸드폰을 그렇게 많이 막 쥐고 사는 사람이 아니어가지고 되게 그 얘기를 좀 많이 들었었어. 왜 이렇게 답장을 늦게 하냐고. 그런 얘기를 좀 많이 듣긴 했어. 이게 밀당인가? 이게 바로 자동적으로 밀당을 하고 있는 건가? 그리고 나는 사귀고 나서도 그랬어. 사귀고 나서도 하루 종일 카톡 하는 거는 별로 안 좋아해요. 솔직히 쓸데없는 카톡 백 개 하는 것보다 그냥 전화 한 번 하는 게 더 편해.